안녕하세요. 뷰티풀 아카데미 부원장 김윤정입니다. 오늘은 붙임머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임머리 실습에 들어가기 앞서서 붙임머리가 무엇인지 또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붙임머리라고 하면 어, 사람의 머리를 이어서 이제 숱을 늘린다거나 길이를 연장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붙임머리를 하기 위해서는 인모와 인조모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인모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실제 사람의 머리카락을 잘라서 가공한 머리를 이야기하고요. 이게 이제 인모입니다. 또 인조모는 어, 자연모의 부족 현상을 보완하기 위해서 보조적으로 제품을 개발한 것이고요. 이게 이제 인조모가 됩니다. 이제 인조모랑 인모의 차이점은 혹시 화면으로도 이제 보이시나요? 어, 인모라고 하면 이제 사람 머리를 잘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스타일을 내는데 되게 자연스러워요. 어, 드라이도 가능하고요. 또 화학적인 시술, 펌이나 뭐 염색 이런 것도 다 가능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인조모는 이제 사람의 머리가 아니고 이제 개발한 제품이기 때문에 인, 인조모이기 때문에 어, 화학적인 시술이라던가 뭐 강한 열에 의한 드라이는 되지 않고요. 여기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 이제 인조모이고요. 어, 인모는 어, 자연스러움을 주는 대신에 어, 사람 머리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인모 자체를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가격에서도 굉장히 많이 차이를 느끼게 되고요. 어, 인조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끝이 말려 들어가는 현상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붙임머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어, 붙임머리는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어, 실리콘, 단백질로 해서 이제 잇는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붙임머리 여기 보면 여기 있는 부분이 이제 팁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부분을 어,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글루를 이용해서 이제 붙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링 붙임머리라고 하는데 어, 링 붙임머리는 그림에 보는 것처럼 이제 사람의 머리, 머리카락과 이런 금속 링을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서 잇는 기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그림이 이제 올링인데 어, 이런 줄피스에다가 링을 다 부착을 해서 사람의 머, 머리카락 두상에 전체적으로 이제 링을 이용해서 부착하는 방식을 얘기하고요. two ring이라고 하는 것은 링 하나에 머리카락이 두 개가 붙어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요것처럼 링 하나에 머리카락 하나를 있는 것을 이제 one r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임머리를 하는 건데요. 그림에서 보면 어, 요 이 팁 대신에 이 부분에 테이프가 발라져 있습니다. 이 테이프를 이제 테이프가 이제 글루를 이용한 물질인 제품인데요. 이 부분을 어, 사람의 머리카락과 접착을 하는 것이고요. 테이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우리 이렇게 겉을 띄어서 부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이프 형태는 이제 장점은 어, 이 테이프가 붙여지는 부분이 되게 얇아서 어, 만졌을 때 울퉁불퉁한 게 좀 덜해요. 하지만 이렇게 옆머리 사이드에 부착을 했을 때는 우리가 머리를 묶거나 할 때 아무래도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어, 요즘에는 테이프 붙임머리를 좀 자주 볼 수 있는데 어, fancy 컬러, 자연, 이런, 이런 식으로 화려한 컬러를 사용할 때 포인트로 좀 많이 사용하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 다음은 닦기 붙임머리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지금 하나하나 이런 피스와 머리카락을 손으로 따서 아니면 트위스트 꼬아서 잇는 방식을 이야기하고요. 이런 고-, 붙임머리의 기법들 중에서 닦기 붙임머리가 가장 이제 유지력이 좋습니다. 제일 가장 이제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그만큼 시술 시간이 굉장히 긴 기법 중에 하나고요. 다음은 스킬 붙임머리라고 해서 붙임머리 기법들 중에서 가장 이제 최근에 나온 부-, 스킬 붙임머리 기법이에요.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매듭이 다른 전의 사진에 비해서 굉장히 작죠. 이런 스킬 바늘을 이용해서 이런 피스와 이제 본인의 머리카락을 이제 매듭을 지어서 고무줄로 묶는 형식의 이제 기법입니다. 스킬 붙임머리의 약간 단점이라고 보면 이게 매듭을 짓기 때문에 모발이 되게 약한 사람들은 조금 이제 꺾인 현상을 볼 수 있고요. 어, 스킬 붙임머리 방법도 매듭이 작기 때문에 조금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 다음 그림은 붙임머리 길이와 컬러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그림에서 보면 되게 다양한 컬러가 있죠. 이것처럼 붙임머리는 서른세 가지 이상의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는 이렇게 꼭 붙임머리를 길이를 연장하는 개념으로 붙임머리 시술을 하진 않고요. 이런 뭐 투톤 칼라, ombre 이런 칼라를 할 때도 붙임머리 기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화려한 칼라를 하기 위해서는, 특수 칼라를 하기 위해서는 어, 해보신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탈색 과정을 거쳐서 염색을 입히게 되는데, 그 와중에, 그 과정 중에 모발 손상도가 굉장히 크고요. 또 이런 특수 칼라를 입혀도 금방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 이런 피스를 이용해서 특수 칼라 연출하는 게 굉장히 유행이고요. 또한 이제 연예인들이 많이 하고 나와서 대중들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 붙임머리 이러면 길이의 연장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칼라 연출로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길이는 어, 제일 가장 많이 선호하는 길이가 약간 가슴 아랫부분 정도의 길이고 십팔 인치 정도를 가장 많이 선호하는 길이입니다. 어, 지금 그림은 우리가 이렇게 특수 칼라 이런 특수 컬러를 이용해서 ombre balayage 컬러 붙임머리를 한 사진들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예쁘죠? 이런 컬러를 직접 염색으로 내기 위해서는 굉장한 많은 탈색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이렇게 칼라 피스를 이용한다면 머리에 손상을 주지 않고도 지금 요, 요즘에 유행하는 머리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 약간 블루 계열은 작년에 유행했던 색깔이고요. 지금 옐로우와 그레이 계열은 올해 유행하는 트렌드 컬러예요. 염색으로 할 수 있지만 이 트렌드 컬러도 당연히 이렇게 칼라 피스를 이용해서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시술을 할 어, 트윙클과 블레이즈 사진인데요. 여기 보면 첫 번째 사진에서 보면 투톤으로 컬러가 되어 있지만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 있죠. 거기 부분을 이렇게 트윙클을 가지고 연출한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사진은 트윙클만 이용해서 연출한 사진이고, 세 번째 사진은 이런 식으로 실을 이용해서 블레이즈를 연출한 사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어, 지금 보이는 트윙클하고 실을 이용해서 연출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이론으로 배운 것 중에 하나의 기법을 어, 모델한테 직접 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친구 모델은 어, 염색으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요. 어, 이런 브릿지 형식을 이렇게 가발을 이용해서 피스를 이용해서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컬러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비교해보고 머리에 대조를 해보고 컬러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 어, 지금 우리 모델 친구는 보여있는 요 피스의 색깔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 피스로 해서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one ring으로 링, 링을 이용해서 익스텐션을 하는 기법이고요. 이것 또한 이렇게 포인트 컬러를 줄 수 있지만 머리가 단발에서 길게 이제 연장을 하기 위해서도 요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연장이 아닌 우리가 칼라 포인트를 주는 용도로 사용을 해볼 건데요. 재료는 이렇게 피스와 링, 링을 고정해 줄 수 있는 벤치가 필요합니다. 먼저 섹션을 한번 나눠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연출을 할 때는 어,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nape를 기준, nape부터 시작을 해서 올라가게 되고요. 이게 헤어라인 부분은 어, 당기는 것과 배기는 것과 이 링이 보이기 때문에 이 라인은 피해 주시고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포인트만 주기 위해서 윗부분에 시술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내가 해줄 부분을 찾아서 슬라이스를 뜬 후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잔머리가 머리카락이 하나가 올라오게 되면 당겨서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물을 이용해서 잔머리를 조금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시술을 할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요런 걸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굉장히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킬 바늘에 링을 걸어주시고요. 제가 연출할 피스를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걸어주세요. 어, 섹션의 크기는 일 센티미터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폭으로 뜬 후에 이렇게 잔머리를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기가 조금 편합니다. 스킬 바늘에 열어주신 다음에 이제 머리카락을 이렇게 머리카락에 링을 통과시켜 주셔야 돼요. 머리카락에 이렇게 링을 걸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걸어준 링 안에 피스를, 팁이 보이는 피스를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거는 몇 번만 연습을 하면 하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쉬운 익스텐션의 기법입니다. 각도는 당연히 이렇게 너무 세워주시면 나중에 다 하고 나면 머리가 이렇게 뜨기 때문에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각도는 약간 다운시켜 주셔야 되고요. 어, 뿌리 너무 가까이 하시면 오히려 당겨서 아프기 때문에 센치를 그래도 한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띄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링을 찝어줄 수 있는 펜치를 이용해서 여기 금속 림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꾹꾹 고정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피스가 머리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어, 염색을 이용해서 표현을 한 것과 이렇게 피스를 이용해서 연출한 것을 많이 차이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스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손상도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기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혹시 나는 이거를, 어, 제거를 해주고 싶다 할 때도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요건 제거, 제거를 하고 싶다고 하면 눌러준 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쉽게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링을 이용해서 이제 연출을 하는 법을 해보았고요. 지금부터는 트윙클을 이용해서 머리에 연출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트윙클을 달 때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내 가르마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가르마라면 얇게 슬라이스를 살짝 뜨셔서 앞으로 제껴두시고 머리카락이 딸려오지 않게 얘도 조금 고정해 주시고요. 잔머리가 많다면 물을 이용해서 잔머리를 이렇게 잠재워 주세요. 트윙클을 할 때는, 어, 아까 전에 링을 이용했던 것보다 조금 더 머리카락을 작게 잡으셔야 돼요. 조금 빗질이나 이런 거 할 때 많이 걸리지 않게끔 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머리카락을 잡으셔야 되고요. 이런 트윙클은, 어, 좀 보이게 달아도 굉장히 예뻐요. 반짝반짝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 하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잔머리가 따라오지 않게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요거는 다 파는 곳 있죠. 거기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 사용해 주시면 조금 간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트윙클 실을 트윙클을 잡을 때는 이 반을 접어주는데 이때 한쪽은 조금 길게 한쪽은 조금 더 짧게 해주시면 더 예쁩니다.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길이보다는. 그런 다음에 어, 머리카락을 왼손으로 잡으시고요. 이 왼손에 트윙클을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왼손이 같이 잡으셔야 돼요. 같이 잡은 상태에서 이제 스킬 바늘에 이렇게 문을 열어주시고요. 스킬 바늘이 어, 아래로 가, 향하게 해서 머리카락하고 트윙클을 같이 건 다음에 꼬아 돌려서 꼬아주세요. 뭐 세 번, 네 번 꼬으신 다음에 스킬 바늘이 위로 향하도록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밀어주세요. 민 상태에서 다치지 않게끔 오른손에 두 번째 손가락으로 누르신 다음에 위로 감아주세요. 감아준 상태에서 닫으면서 이렇게 돌려서 빼주시면 돼요. 빼주시면 이런 식으로 트윙클과 머리카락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해보았나요? 어, 이거는 많이 어렵지 않아서 몇 번만 해보시면 이렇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요. 이런 트윙클은 어, 이렇게 하나보다는 보이는 쪽으로 해서 많이 해주셔야지 훨씬 더 예쁩니다. 그런데 만약에 트윙클 피스가 내 머리카락보다도 길다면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잘라줄 때 한쪽은 조금 더 길게 한쪽은 조금 더 짧게 연출을 해주시면 훨씬 더 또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이 트윙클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 친구가 머리를 자주 묶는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nape 있는 쪽으로도 붙여보았어요. 이렇게 nape 있는 쪽으로 붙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머리를 묶었을 때 반짝반짝 연출할 수 있어서 너무 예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윙클을 꼭 위에 보이는 부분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nape 있는 부분으로 해서 묶었을 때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방식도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고 연, 연출해 주실 때 보이는 부분, 보이지 않는 부분 해서 여러 가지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실을 이용해서 어, 실닦기 브레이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실이 준비되셨나요? 준비가 되셨다면 실닦기 브레이즈는 조금 보이는 곳에 해주는 게 예뻐요. 속으로 하는 것보다는 보이는 곳에 연출하는 게 예쁘기 때문에 가르마를 탔다면 마찬가지로 살짝 위에 얇게 슬라이스를 뜬 다음에 머리카락이 따라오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이용해서 두 가닥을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고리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매듭을 위에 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처음에 매듭을 짓지 않으면 조금 닦는 과정에서 흘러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서 뿌리 가까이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꽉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실을 두 개로 나눠서 세 가닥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세 가닥을 만들어 줬으면 우리 그냥 세 가닥 닦기 할 줄 알죠? 여기서부터는 세 가닥 닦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닦기를 해줄 때는 흘러내리지 않게끔 촘촘하게 윗부분을 눌러주면서 닦기를 해주시면 돼요. 머리가 중간중간에 엉키지 않도록 한 번씩 풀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어느 정도를 닦게 되면 더 이상 흘러내리지는 않아서 조금 하시기 조금 편할 거예요. 어느 정도 따으셨다면 여기 따아진 부분은 풀리지 않게끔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가장 긴 실을 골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풀리지 않게 매듭을 지어줄 건데 이때 엄지를 위에 올리고 엄지 위로 감아주시고 그 사이에 넣어주시면 매듭이 좀 쉽게 지어집니다. 매듭을 한번 지은 후 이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머리카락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주기 위해서 또 이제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꼬았던 매듭 지었던 실을 이제 몇 번 감아주세요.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이제 머리가 쉽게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은 꼭 해주셔야 돼요. 어느 정도 감아졌다면 실을 하나를 더 잡으셔서 이제 두 개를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이렇게 묶더, 묶듯이 매듭을 지어주면 이제 움직일 일이 없습니다. 풀릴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연출해 주시면 되고요. 어, 모델의 머리카락보다 실이 워낙에 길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길이에 맞춰서 잘라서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실닦이는 이제 머리, 머리의 포인트로 어, 한 뭐 세 가닥, 뭐 네 가닥, 다섯 가닥 정도 해주시면 가능하고요. 어, 요 같은 경우에는 이 속에는 잘 넣지 않고 약간 이렇게 보이는 부분에 많이 해서 연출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주시면 좀 예쁘게 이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붙임머리에 대해서 이제 배워봤는데요. 어려우신가요? 어, 몇 번 연습을 하다 보면 손에 익으면 정말 그냥 보지 않고도 쉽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붙임머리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